나 이거 200만 넘을 거야. 잠깐만, 저 박진주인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laughs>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저기 <laughs> 의자 앉아 있어. <laughs> 쟤 무슨 의자에 앉아 있어.
선배님!
<laughs>
선배님!
야, 박진주! 야, 박진주!
네!
야, 일로 와, 빨리 타, 빨리 타! 아, 야, 빨리 와, 빨리 와! 야, 빨리 타! 야, 너 무슨 여기 의자에 앉아 있어, 오거리 의자에.
어떡해!
야, 빨리 타! 일단 앉아. 아, 나, 아니, 박진주, 씨. 야! 야, 너 무슨 의자에 앉아 있어. 야, 됐다, 그래도. 야, 오거리에 그러고.
와, 선배님 어떻게 아셨어요?
아, 네가 한남 오 하길래.
그래서 오거리인 거 알았어요?
아, 오거리 뭐 딱이지.
와, 대박이다. 만났다. 만났어! 운명이야! 선배님, 저밖에 없어요?
야, 어떻게, 야, 하하 지금 남산에서 만났지.
와, 미쳤다, 미쳤다.
와. 야, 어떻게 거기 의자를 놓고 앉아 있었냐? 너 여기 몇 시간 있었니?
저요?
어.
잘 모르겠어요. 저 시계도 없고 그냥 이름이랑 직업 없는 사람처럼 그냥 있었어요.
어. <laughs> 어. <laughs> 자, 일단 미나가 지금 현대 있다고 지금 여의도잖아.
네.
지금 정준하 형은 왜 사육신묘를 가 있는 거야?
어디요?
사육신.
사육신이 어디야? 무슨 신이에요? 뭐예요?
<laughs> 아니, 신이 아니라.
사육신이라는 신이 있어요? 어디야, 사육신이?
이게 사육신은 끝까지 충절을 지키고자 자기의 뜻을 굽히지 않은 그런 충신들, 그분들이 묻힌 묘야.
네. 네. 응. 네. 응.
그 신이 아니라.
아.
그래서 지금 준하 형 보고 내가 이제 더현대 쪽으로 일단 오라 그랬거든.
어어어.
아, 지금 잠깐만.
아, 잠깐만, 30.
근데 남산, 지금 여기선 남산 케이블이 가까운데, 아, 지금 미나하고 지금 더현대가 아니고 지금 그쪽 어디로 좀 오라고, 후암동 쪽으로.
네. 어떡해.
아, 근데 이게 차를, 와.
그러니까 선배님 못 찾았으면 저희 아무도 못 찾았을 것 같아요.
아이, 그러니까 이거. 지금 오죽하면 준하 형도 뭐 서울을 안다고 하는데도 지금 사육신묘에 가 있겠어. 거길 왜 가 있는 거야, 사육신묘를.
뭐야, 묻히러 갔나?
어, <laughs>
<laughs> 진짜 꿀잼 꿀잼.
아, 뭐가 꿀잼이야. 어?
선배님 맛있는 옥수수밥 드시겠어요?
줘봐, 줘봐, 줘봐. 아, 줘봐, 줘봐. 야, 이건 네가 먹던 거야.
네.
아, 진짜 요괴답게 먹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아, 웃긴다. 야, 너 여기 의자에, 저 의자는 어디서 났냐?
길거리에 버려져 있어가지고 이건 운명이다.
<laughs> 진짜 하는 행동이 진짜 요상스럽긴 하네. 아, 진짜. 부모님이, 가족분들이 왜 요괴라고 했는지 알겠네.
저도 저 같은 딸 나오면 진짜 두려워요.
아, 진짜, 와.
근데 선배님도 선배님 같은 아들이 나왔잖아요.
아, 말은 안 했지만 내가 나를 혼내는 것 같아.
그 거울 치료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 같아. 내가 저랬구나라는 생각이, 아, 이제 알겠어.
아, 이제 알겠다.
어, 이제 알겠어. 잠깐만, 잠깐만. 야, 현실적으로 지금 이거 태워가지고 현대로 가면은 되는데 지금, 아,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만 없었어도 5분씩 그 힌트만 안 썼어도 힌트를 쓸 수 있고 뭐 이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죄송하지만 보겠습니다.
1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5분. 5분 빨리 찾는 게 낫지. 아, 이거 오늘 성공인데.
그러네.
아, 근데 이게
제발, 제발, 그때도 아깝게 실패했는데.
이거 안 그러면 또 벌칙이야. 아, 오케이, 30분.
진짜 쫄깃쫄깃하다.
30분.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시간이다. 진짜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시간이야.
정말로.
어.
제발 있어라.
감사합니다. 아니, 없는데? 남산으로 오라며!
여기 있는 거 아니지?
어, 뭐야?
야! 야!
어, 뭐야? 오빠!
잘했어!
오빠!
아주 잘했어!
오빠!
잘했어!
오빠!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어?
너무 잘했어, 미주야! 이거야!
오빠!
바로 이거라고!
오빠!
바로 이거라고!
뭐야?
밥 먹었어?
아니, 안 먹었죠?
나 먹었다?
아, 씨.
반반 먹었어, 밥 여기서.
아, 근데 잠깐만. 근데 오빠 누구 연락받고 온 거예요?
나 지금 재석이 형 어떻게, 나 재석이 형 만났고, 재석이 형 지금 거기 누구야?
아, 어디 있어요, 재석 오빠?
진주 태우러 왔고, 너 지금 어디야? 어디서, 너 지금 어디서 왔어?
나 김포에서 왔어요.
왜 김포? 너는 왜 김포? 너,
오빠 어디서 왔는데요?
나 서울이라고. <laughs> 왜? 너 왜, 너 김포 왜?
서울로 왜 갔어? 아, 나 비행기.
야, 가끔 여기도 지나가.
아, 여기 안 지나갔네.
아니, 한강에서 지나갈 때 많아.
난 김포공항 갔다 왔어.
어, 그래도 구로 쪽 찾으려고 잘했네. 너 음성도 안 남겼어? 아, 누구한테 남겼어?
아, 재석 오빠한테 지금 어디야 했는데 남산으로 와 이러길래 난 그냥 내 필로 케이블로 온 거야.
어. 아, 잘했어, 잘했어. 그래, 이거 잘했다.
와.
아우, 쫄려. 아우, 너무 쫄려.
넘쩔, 넘.
넘쩔, 넘쩔. 자, 25분이지. 아, 이거 괜찮은데? 괜찮아. 25분이면 딱 돼요. 더 딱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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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잠깐만, 자. 여기 이제 남산 케이블이거든. 봐라, 봐라. 애들 있는지 봐라.
보자, 보자.
있다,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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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 모여 있잖아. 애들 모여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야?
저 하 맞는데? 저기 있잖아.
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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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야겠다.
와, 당연히, 당연히. 오케이. That's right, that's right, that's right.
왔어, 왔어, 왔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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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미쳐, 미쳐, 나 미쳐.
나 미쳐!
돌아, 돌아, 나 돌아. 와. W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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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자, 됐다, 됐다. 더는데 갈 수 있겠다. 더는데 된다. 야, 이거.
가보자. 근데 가보자고.
가보자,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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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응.
됐다 봐야지, 됐다 봐야지. 이거 해냈다 봐야지. 애들 빨리 타라 그래야지. 됐어, 됐어요, 됐어요.
네, 1분 1초 가깝다.
이경.
이경이는?
이경.
이경이는? 이경 없는데?
이경은.
오빠!
야!
빨리 가.
오빠!
빨리 타, 빨리 타. 오빠 하지 말고 빨리 타. 형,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타, 빨리 타!
형, 형.
빨리 타, 빨리 타!
아, 난 안 타. 나 이경이 데리고 갈게.
너 뭘로 데리고 와?
이경이 택시 타고 올 거 아니야, 이경이가.
아, 야, 미주야, 빨리 벨트, 벨트.
아니야, 같이 가야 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시간 없어.
야, 이경 어딨냐고, 이경.
지금 오고 있을 거 아니야!
<laughs> 야, 빨리 와, 빨리 와.
아니, 아니야. 나 태워서 같이 가야 돼.
너는 봐!
빨리 와.
마!
야, 그냥 너 빨리 타.
너는 너는!
야, 너
야!
야, 이 탑돌이 너는 왜.
빨리. 야, 빨리 타라고, 너도.
해! 아니, 오빠 타라고!
아니라고 이경이 기다려야 돼.
이경이 언제 오냐. 이경이한테 그냥 더현대로.
빨리 태어나라고!
어딜 가, 더현대 어디.
아니, 끝나가면 끝나.
더현대 가, 빨리 와.
아니, 그러면 시간이 끝나.
저 진주 저거, 진주 저거.
아니, 시간이 끝나는 걸?
자, 일단 가.
이경이가 어디에 있을까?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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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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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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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아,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왜?
선생님, 선생님. 야, 이름은 바로 잡으면 돼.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선생님, 저기 여의도 더 데려가 주십시오. 야, 이름을 잡을 수 있어.
뭐야?
이름은 다 모여, 이름은 다 모여. 야, 너 어디로 갔었어?
야, 뭐야?
너 어디로 갔었어?
진짜 이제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우리 지금 성공할 수 있어. 지금 너 출발한 지 한 3분, 2분 차이밖에 안 돼.
오빠도 이렇게 살았구나. 오빠 처음에 이거 했어요?
처음에 그거 했지. 너 몇 번이었는데?
전 이거 했거든요.
그래서 어디 갔어?
김포공항.
진짜로?
<laughs> 이 비행기가
야, 그러니까.
김포공항 갔어?
야, 너네 둘은 서울을 너무 몰라.
몰라, 몰라.
사육신묘는 왜 가 있는 거야, 사육신묘는.
그게 뭐예요?
아니, 나 진짜 미치겠네.
사자성어예요?
<laughs>
사육신문 사자성어예요?
무슨 신들이 묻혀있는 데래.
아, 진짜?
신들이 묻혀있는 데가 아니고. 아, 나 이것들 어떡하지? 거기가 신들이 묻힌 곳이냐고. 하나는 사자성어냐고.
이러면서 이제 배우는 거지, 서로서로.
어?
맞아, 서로서로 배우는 거지.
아, 나 가만히 있어. 야, 너들 가만히 있어.
선배 내비도 없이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더현대?
그럼.
아니, 오빠가 서울 그냥 내비게이션이라니까?
우와.
한남 오거리면 저기네. 순천향병원 있는 그쪽이네? 아, 근데 마포로 가는 거보다 원효가 더 빠른데, 남산은. 아, 오늘 뭐 서울 시내를 누비고 다녀. 와, 동에서 서로, 서에서 동으로, 와.
진짜.
쭉쭉이네, 쭉쭉.
제가 운전 한번 해볼까요?
지금 더현대가 어딘지는 알아, 지금?
아까 들었는데 강남 쪽은 아니라고 했는데.
아, 나 이것들.
<laughs> 더현대가 근데 백화점이잖아요.
야, 너네. 근데 서울을 한번 내가 <laughs> 너네들 투어를 해줄게.
맞아, 맞아.
<laughs> 좋아요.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좋아요.
아니, 뭐 서울을 이렇게 몰라. 10년 넘게 산 애들이.
아, 나 솔직히
아니, 서울 투어 저번에 했잖아요, 저희.
아니, 서울인데 너네 이게 왜냐면 추격전이나 이런 거 하려면 서울 지리를 좀 알아야 돼. 하여튼 이 서울 지리 모르는 애들 진짜 이거, 아, 이거. 야, 잠깐만. 이제 더현대를 찾아야 되니까 잠깐만. 이거 15분? 아, 이거 또 여기서 터지면 나 진짜 너무 황당할 거야. 나 눈물 날 것 같은데. 야, 정준하랑 미나는 보지도 못했어.
<laughs> 이경 오빠도 어떡해.
야, 이경이도 못 봤는데 정준하랑 미나는 나 보질 못했어.
그러네. 어.
아, 그래도 다행이다, 만나서. 희망은 생겼어, 지금. 너 오기 직전까지 내가 지금 미주랑 있었어. 근데 재석이 형이 진주를 태우고 온 거야. 그래서 내가 미주 거기 태워서 보내고 현대백화점에서 미나랑 준하 형을 태우고 효창공원으로 와라.
맞네, 그랬어?
그 중간 지점에서.
우리가 효창공원으로 가는 게 낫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아니야. 십몇 분밖에 안 남아서 지금 의미가 없어. 지금 하나밖에 딱 없어. 지금 출발한 지 2분 정도밖에 차이 안 나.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도착할 수도 있어.
효창공원으로 온다고 얘기했어, 마지막에.
아니, 지금 더현대로 올 거야, 더현대로.
이경이 데리고.
이 정도 호흡이 없으면 이거 안 된단 말이야. 100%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더현대 가고, 일단 더현대를 가서 그 둘을 만나고.
응. 일단 만나고.
잠깐만, 이거 뭐야?
왜? 어, 뭐야?
아, 이렇게 막히면 안 되는데.
어, 큰일 났다.
<gasps> 어머.
아, 이거 왜 이러냐?
주차장이다, 주차장.
야, 아, 이거 왜 이렇게 여기가 막히지? 야, 여기 뭐냐? 저 뭐야, 저 앞에.
아, 또 공사하네, 또.
공사하나? 아, 여기 공사하네, 또 여기.
공사하네.
아, 정말. 그러니까 이경이가 너네하고 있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까 셋이 있을 줄 알았는데.
야, 이거 전화도 못하고 진짜 답답해서 미치겠구만.
지금 우리 기사님이 사명감을 가지고 운전하시는 게 제가 지금 눈빛을 읽었습니다, 선생님.
<laughs>
<laughs> 눈에서 불이 나오십니다.
지금 어떻게든 저희를 지금 데리고 오는 전화 다 끊으며.
눈에서 불이 나오십니다. <laughs> 미션을 성공시키시려고.
답답하다, 정말.
아, 그러니까 이게 이경이하고 지금 하하만 타고 있었어도 이게 말이 되거든, 지금.
갈 수 있었어.
이게 갈 수 있어.
무조건 성공이야.
되게 하여튼 타이트하게 갈 수 있는데, 아, 얘네가 없으니까 미치겠는 거야, 지금 이거.
아, 오늘 너무 빡세다.
와, 이거 딱 되거든, 지금.
진짜 너무
더현대까지 딱인데, 지금.
재석이 형보다 먼저 도착하면 대박이고.
그렇지. 우리가 거기 있는 거잖아.
재석이 형 그냥 깜짝 놀랄 거야, 아마. 딱 떨어지면 도착할 것 같은데.
일단 더현대까지는 가서
태우고.
태우고.
아씨. 5명 다 타 있겠지?
아, 빨리, 빨리.
검정색, 검정색.
이제 왔다, 거의 왔다. 자, 왔다.
고고고.
자, 지금 더현대 바로 저기다. 저기다. 더현대 저기다.
아, 더 힘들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더현대 우측으로 빠질까?
더현대가 이거구나.
우측으로 빠져서 가?
와, 내비도 없으니까 진짜.
와우.
어?
예.
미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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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
와우.
아, 나 씨.
신호, 신호.
돌아버리겠 진짜. 나 진짜.
신호, 신호, 싫어.
아, 여긴데, 더현대 여긴데. 제발 좌회전 한 번만 딱 켜주면 여기 더현대다.
아.
3분, 3분, 3분.
같이 태웠으면 우리 성공이었어.
아니, 그러니까.
다 왔어, 이제.
이제 2km도 안 남았어, 2km도.
와, 진짜 간당간당하다. 나도 정확한 시간을 모르겠으니까 미치겠다.
어떻게 이렇게 되냐. 아.
아, 어떡해. 3분 남았어.
3분, 3분, 3분.
2분 반 남았어.
됐어. 아, 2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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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2분, 더현대 2분, 2분, 2분.
나와 있어야 돼. 언니 오빠 나와 있어야 돼.
무조건 나와 있겠지.
아씨, 이거 언제 와?
내리자마자 딱 앞에 있으면 바로 타면 돼.
뛰어야 돼.
지금 다 갔거든요.
1분인데 여기, 야, 더현대를 왔어, 근데.
뭐 더현대를 와, 어디 있지?
여기 왔다고.
와.
야, 더현대잖아, 여기 지금 더현대. 야, 더현대, 잠깐만.
야, 문 열고 있으면 소리 질러. 저기 보이거든? 준하 형 버스 정류장에?
어?
선배님, 저 맞아?
저다!
맞아?
아니야, 저.
우리 찾고 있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내릴 준비.
여기 더현대야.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45초. 여기 넘어가면
미나 언니 어딨어? 찾아야 돼. 눈 뜨고 잘 찾아야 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보인다, 보인다. 인파가 몰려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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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저 내릴게요, 선생님.
저기 있잖아, 저기 있잖아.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언니!
언니!
야,
언니! 준하 오빠! 야!
아!
야!
야!
어딨어? 오빠!
야!
일로 들어오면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저기, 저기, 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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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잠깐만. 저 앞으로, 저 앞으로. 어딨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네, 감사합니다, 선생님.